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지혜를 필요로 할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고 그 지혜의 인도함을 받아 산 사람들의 삶의 결과가 어떠했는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속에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이 혼탁하고 복잡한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데, 우리 모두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말씀 속에 지혜를 얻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왜 지혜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까? 그 이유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훌륭한 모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가르침이기 때문입니다. 자, 본문 잠언 팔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내게는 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을 치려하여 백성들의 공의를 세운다 그랬습니다. 자, 잠언 팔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 솔로몬은 지혜에게는 도략과 참 지식이 있고 명철과 능력이 있어서 또 그것을 통해서 왕들이 치리를 하는 것이고 또 백성들이 공의를 세우고 재상과 존귀한 이 세상의 모든 재판관들이 모든 일에 대한 판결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 솔로몬은 지혜의 세 가지 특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특성, 그 세 가지. 우선은 도략이라고 했는데 도략은요, 어떤 참모가 지도자 혹은 왕에게 주는 탁월한 어떠한 계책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참 지식이라고 하는 이 말은요, 깊은 꾀와 먼 장래를 내다보는 생각을 의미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능력은요, 이렇게 세워진 모든 계책들이 잘 성사할 수 있도록 하는 힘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지혜에는 이런 놀라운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지혜는 세상에서 지혜를 가장 필요로 하는 왕이나 방백, 재상과 재판관들에게 도략과 지식과 명철과 능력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어, 과거 중국 원나라 때 소설가 중에 나관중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역사소설 삼국지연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우리에게는 삼국지로 더 많이 알려져 있죠.
이 당시에 이 책에는 영웅들이 숨막히는 결정을 아주 생소하고 생생하게 소개를 하기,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 어떤 것보다 이 지혜를 짜내는 모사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고 있어요. 그 전쟁을 승패를 좌우하는 것이 이 모사들의 머리를 통해서 나온 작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 당시의 시대에 굉장한 지략가였던 사람이 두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방통이라고 하는 사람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제갈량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유비는 이 제갈량을 자신의 모사로 얻기 위해서 세 번씩이나 찾아가서 결국 제갈량을 얻었다라고 하는 그런 유명한 일화도 있죠. 자, 방통이나 제갈량 같은 두 사람, 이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만 얻어도 천하를 도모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또 나라들이 안정을 찾지 못하고 혼란 가운데 있는 이유도 미래를 내다보는 깊은 지식과 그것을 실현시킬 능력을 가진 진정한 모사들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방통과 제갈량과 같이 자신을 성공으로 이끌어줄 참모들을 찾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기대해서 보면 지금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고 그 새로운 정부를 잘 이끌어갈 장관들을 세우는데 그 사람들이 과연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들이 일을 잘 해주냐 잘 해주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아마 새로 시작되는 정부의 평가가 훗날 이루어지겠죠. 자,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솔로몬은요, 우리에게 그런 세상적인 사람, 지혜 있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뛰어난 모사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지혜라는 것이죠.
아멘.
즉 세상이 분별하는 능력, 또 이 세상에서 성공하도록 우리를 이끄는 능력, 또 먼 미래를 바라보는 능력은요, 결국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서 나온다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해야 할 이유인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들이 이 지혜를 얻으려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 다른 방법이 없어요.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자, 성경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성경은 능히 우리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다라고 했죠. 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 사는 것이요, 오늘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한 삶을 살게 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선한 일들을 통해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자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인 말씀인 성경이야말로 우리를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인 구원에 이르도록 이끌어주는 것이고, 이 세상에서 온전한 삶, 이 세상에서 올바른 삶, 의로운 삶, 지혜로운 삶을 살도록 이끄는 아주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팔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내려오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그랬어요. 이 말씀은 과거 우리 뭐 시대 속에 부흥사들이 유명했던 시절들이 있었죠. 그때 부흥에 가면 늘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 열심히 하지 않으면 하나님 만날 수 없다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씀의 의미를 저와 여러분들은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간절히 찾으면 실제로 만나주시겠다 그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하는 자들을 사랑하셔서 그 지혜를 얻도록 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구하는 사람에게 그 지혜를 허락하시겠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들도 삶 속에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받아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찾는 지혜는요, 일시적이거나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세상적인 지혜가 아니라 그것을 얻는 자에게는 생명과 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라는 사실을 깨달고요, 열심을 다하여서 간절히 찾아 말씀을 통하여서 이 지혜를 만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인생의 참 지혜를 혹시 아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까?
아멘.
그렇다면 지혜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늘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의 자녀들이 지혜롭고 명철한 자로, 앞날을 내다보는 능력을 소유한 자로, 또 세상의 정치가 세상의 어떤 사람들보다 지혜롭고 재판관보다 공평한 자로 자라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인, 지혜의 말씀인 성경을 가르쳐야 합니다.
아멘.
성경이야말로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무한한 지식과 명철과 도략과 능력을 제공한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들 잘 양육해 줬잖아요. 절대 하나님 떠나지 않습니다.
아멘.
그 지혜의 원천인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그 삶은요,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행복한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들이 그런 삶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헌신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자, 잠언 팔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어땠어요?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의도 그러하니라 그랬어요. 자, 이 말씀은 앞서 말한 잠언 팔 장 십사, 십오, 십육 절의 모든 통치자의 도략과 판결의 근원이 되시는 지혜의 능력의 이야기를 하고 그 말에 이어서 또 다른 지혜의 능력과 유익으로서 부귀와 재물도 그 안에 있어서 지혜를 사랑하고 간절히 찾는 자에게 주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실질적인 문제예요. 아무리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우리가 먹고 입고 마시는 문제 때문에 늘 고민을 하고 걱정을 하면서 살아가죠. 우리가 먹고 입고 마시고 살아가는 그 삶에는요, 반드시 필요한 것이 뭐죠? 재물이 필요하다는 거죠. 특별히 여러분, 어린 자녀들을 키울 때 보면 이 물질이 정말 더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더 절실히 느끼게 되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지혜와 온갖 부귀와 장구한 재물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지혜를 찾아서 발견하게 되면 그 안에 숨겨진 부귀와 재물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대에 누군가에게 이런 식의 설교를 한다면 사람들은 별 흥미를 이제 느끼지 못할 것이고요. 오히려 지탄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설교는요, 너무 오랫동안 한국교회 강단의 주제가 되어져 왔어요. 이렇게 하시면 하나님 복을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하나님 물을 채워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베풀으십니다라고 하는 이 잘못된 설교들이 기복주의 폐단을 낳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부귀를 얻고 장구한 재물을 얻기 위해서 지혜를 간절히 찾으라, 그런 말씀의 의미가 아니에요. 아니, 그 정도 차원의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느냐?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마태복음 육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잘 기억해야 돼요. 자, 마태복음 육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셨죠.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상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에 숨겨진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전심으로 다하는 그런 인생들, 하나님은 들의 백합화나 들에서 푸는 그 풀 이상으로 지키시고 책임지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에 세상적으로 부자가 되는 것 쉬울까요? 쉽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성도의 삶 더 힘들죠. 예수 믿는다고 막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지혜를 찾고 지혜를 사랑하고 그것을 온전히 이루려고 하는 강한 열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삶에 풍성한 물질의 축복도 또한 내려주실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주권, 우리의 삶의 주권자 되시고 인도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은요, 뭐 어떤 사람들처럼 뭐 무책임한 그런 분이 아니에요. 능력이 없는 무능한 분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안에 부귀가 있고 장구한 재물도 있고 이 세상을 뒤흔들 만한 능력과 권세도 가진 분이라고 설명하고 있죠. 또한 하나님은 신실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시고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날 동안 생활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에 걱정할 것도 근심할 것도 없다라는 것이죠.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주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지킬 것을 결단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삶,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을 책임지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꼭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죠. 그렇다면 정말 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큰 부자가 되었던 사람이 없을까? 아니요. 우리의 삶의 주변 세계적인 그런 것들을 찾아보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거는 우리가 그 사람의 현장을 보지 않았죠. 근데 우리가 자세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부자가 된 사람을 성경에 기록을 해놓았어요. 자, 창세기 이십육 장을 보면 거기에 이삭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이삭에게는요, 자신이 살고 있는 그 나라에 어느 날 큰 흉년이 들었어요. 흉년이 드니까 당연히 먹을 식량들이 없어졌겠죠. 식량을 구하려고 애굽으로 이제 식량을 구하기 위해서 떠납니다. 그렇게 식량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가는 도중에 그랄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말씀합니다. 식량을 구하려 애굽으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생각으로는요, 애굽으로 가야 먹을 식량을 구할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그곳으로 가지 말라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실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실까요? 안 갈까요? 갈까요? 그런데 이삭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죠. 그리고 그랄이라고 하는 땅에 머물게 됩니다. 근데 이 그랄이라고 하는 땅에 머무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큰 문제가 생기게 되죠. 왜? 그의 아내가 너무너무 예뻐서 너무너무 예뻐서 자기 부인 때문에 혹시 자기가 죽임을 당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엄습을 하게 돼요. 그래서 거기서 인간적인 꾀를 하나 딱 내죠. 그것이 뭐죠? 자기 아내가 아니라 우리 누이라고 하자. 그리고 성경 보니까 그랄 땅에 오래 머물게 되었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때 이삭의 아내에게 큰 관심을 가지고 늘 지켜보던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냐? 그랄 땅의 왕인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사람. 그러던 어느 날 이 아비멜렉이 자기가 기거하고 있는 그 방에서 창문 틈으로 이렇게 거리를 내다보는데 이삭과 그 아내의 모습이 비춰지게 됩니다. 근데 이삭이 자기 아내를 포옹하는 장면을 목격을 하게 돼요. 너무너무 놀란 거죠. 그래서 이삭을 불러서, 야, 너 내가 보니까 네가 누이라고 했던 이 사람이 바로 네 아내가 틀림이 없는데 너 왜 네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느냐? 혹시 네 말을 믿고 내 백성 중에 자칫 죄를 범할 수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랄 땅에 왕령으로 명령을 내립니다. 그 내용은 이삭과 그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비멜렉은 이삭에게 그곳에 정착하여 살 수 있도록 땅을 주지요. 그런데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해 그곳에서 농사를 지었는데 그 결과가 어떠했었는지를 기록을 해놓았어요. 평소보다 백 배의 수확을 거두게 되었고 거부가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삶, 깨끗한 손, 또 정직한 땀방울을 흘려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부와 재물을 쌓게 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잠언 팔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천은보다 나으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음, 지혜의 참된 가치를 깨달은 우리들, 세상의 그 어떤 귀한 것보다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고 우리 그 은혜의 자리에 이끄는 지혜를 얻도록 애쓰고 힘쓰는 복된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잠언 이 장 이십 절 보니까요, 이 참된 지혜는 그 지혜를 이끌림 받아 사는 사람을 의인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늘 지켜주고, 잠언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어떤 환경 속에서라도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잠언 십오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모든 환난 속에서도 생명을 보존케 하고, 잠언 사 장 칠 절로 구 절에 보니까 결국 영화롭게 하고 영원하고 참된 재물과 보화를 얻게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 이것이 지혜의 참된 가치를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 모두에게도 이 지혜의 참된 가치가 얼마나 큰지를 깨달으시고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나의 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평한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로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여기서 말하는 의는요, 도덕적인 올바름을 가리키는 것이고, 공평이라고 하는 것은요, 보다 더 확장된 사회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올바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전후, 전후 맥락을 살펴보면 본 단락은 지혜를 찾는 자가 얻을 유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런데 갑자기 이 지혜는 그러한 말을 딱 멈추고 자신이 의롭고 공평한 존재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왜 지혜는 여기에서 지금 이러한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 그 이유는 지혜 스스로 이 세상의 지혜와 질적인 차이가 무엇인지를 말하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즉 세상적인 지혜와 구별이 되는 이 참 지혜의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은 공평과 공의라고 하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뿐 아니라 이러한 참 지혜를 통해서 얻게 된 재물, 또 세상의 지혜로 얻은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진정한 가치를 지녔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자, 이십일 절에서 말하는 재물은 세속적인 척도에서 값비싼 그런 재물이 아니라 지혜를 통해서 얻어진 최고의 가치라는 것을 설명을 하는 것이죠. 이것은 신앙적이고 도덕적인 판단에 비추어 가치 있는 재물이라 그런 뜻입니다. 또 얻어서라고 하는 말은 유산으로 상속받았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이 말씀은 이십 절 말씀의 목적을 지시하는 것인데, 지혜의 길을 따라 순종하며 실천하는 사람에게 하늘의 상급이 아버지가 그 가장 사랑하는 아들에게 자기의 귀한 재물을 물려주듯이 주어질 것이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결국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진정한 기쁨의 담보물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고요. 그 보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아멘.
여기 한 가지 중요한 것을 깨달아야 하는데, 이 세상의 것으로 인간의 배우는 채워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늘 곳간은 채워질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재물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 세상의 것들 아무리 잘 관리를 한다 할지라도 한순간에 다 잃어버릴 수도 있고요. 한순간에 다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늘에 진, 어, 존재하는 영혼의 곳간에 채운 것은요, 쉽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보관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지혜의 약속 안에 재물을 쌓고 그 저장 기간이 몇 날이나 몇 해 정도가 아니라 영원히 존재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열매가 세상의 금보다 낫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믿음의 삶을 살면서 믿음으로 행한 모든 일들을 통하여 천국 곳간을 채우고도 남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 지혜의 말씀을 듣고 그 지혜의 말씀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야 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귀한 은혜를 깨닫습니다. 믿음으로 지혜의 말씀을 쫓아 사는 삶이 되게 하시고 순종하며 나갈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자 하는 거룩한 의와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